전기가 없는 세상을 상상해 보셨습니까? 어두운 방을 환하게 비치는 전구부터 냉장고, 텔레비전 등 가정에서 전기가 사용되지 않는 것은 찾아보기가 힘든데요. 최근엔 지구를 위해 전기차와 같이 휘발유나 가스를 사용하던 것들도 전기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필수 불가결한 전기를 생산하려면 바로 발전소가 필요한데요. 이 발전소 역시 최근 탄소 중립을 위해 설비 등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발전소 인력들은 재교육을 받기도 하고요. 신규 인력들은 새로운 설비 방식의 배움이 필요하기도 한데요. 이런 이들의 고민을 해결하고 발전산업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다는 현장을 지금 만나봅니다. 인재개발 양성에 힘쓰는 곳을 찾아 대전으로 왔습니다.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온통 운동 즐기는 사람들만 보이는데 제대로 찾아온 것 맞나요?
네, 저희도 교육받으러 온 수강생입니다, 여기. 네.
아무리 봐도 발전 산업보단 스포츠 인재 양성에 가까워 보이는데요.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저희는 발전산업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화력발전기술 전문 교육기관입니다. 1983년에 설립하여 2021년에 대전으로 이전하였습니다. 최근 변화하는 발전산업 트렌드에 발맞춰 국내 및 해외 교육생을 대상으로 집합교육과 사이버 교육과정을 함께 운영하는 발전교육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육기관에서 왜 이렇게 많은 편의시설을 운영하는 거죠?
저희는 교육생에게 쾌적하고 편안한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하여 보다 다양한 편의 복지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곳에선 어떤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네, 다음은 이제 이쪽 뒤로 가서 우리 최근에 이슈가 되는 복합발전 설비 현장에 대해서 체험 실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라, 학생들이 실습 대신 기기를 착용합니다. 심지어 게임하는 거 아닌가요?
최근에 그 복합발전소 건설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복합발전소에서 가스터빈, 구조, 원리, 분해, 조립 등 네 가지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최근 아무래도 그 MZ세대들은 IT를 활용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서 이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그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콘텐츠를 개발해서 교육 효과를 높이고자 이렇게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수업 방식이 지루하지 않아 학생들에게 반응도 좋다는데요.
오, 대박.
운전 중에는 발전기의 구조를 볼 수 없는데 VR을 통해서 운전 중인 기기의 설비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또 다른 강의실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가스터빈은 증기터빈과 다르게 발전기를 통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것은 같지만 가스터빈에서 발생되는 발전량의 50에서 70%는 다시 압축기를 이용하기 위해 복합화력 발전소에 대한 운전 및 조작 특성을 이해할 수 있도록 실제 발전소 환경과 동일하게 구현되는 가상현실 장비로 실무교육을 실시하는 장소입니다.
이미 생산된 에너지를 다시 2차로 발전하는 복합 화력 발전에 대해 배우고 있습니다.
발전소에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해서는 운전원들의 우수한 조작 능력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본 과정은 복합화력 발전소에 대한 운전과 비상 대응 능력을 배양시킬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고 필수적인 교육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근무하기 전 미리 장비 조작법을 충분히 익힐 수 있어 학생들에게 인기 만점이라는데요.
저희가 이론적으로는 복합화력발전소를 많이 배울 수 있었는데 그거를 실무적으로 발전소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를 직접 조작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어서 상당히 기분이 좋았고 실무에 가서도 더욱더 잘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엔 학업 열기로 후끈한 강의실을 찾았습니다. 바로 발전정비사 자격증반인데요.
발전정비사는 운전원이 가장 안정적으로 계통을 운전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해주는 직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시간으로 정비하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발전정비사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곳만의 다양하고 우수한 교육과정은 해외에서 널리 알려져 세계 각지에서 교육생들이 찾아오고 있다네요. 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에게 편의시설을 개방하는 등 더불어 사는 삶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이곳.
앞으로의 전력산업은 탄소 중립 목표 달성과 에너지 공급의 안정성, 경제성을 균형 있게 고려한 현실성 있는 에너지 믹스로 나아갈 것입니다. 이에 대비하고자 저희는 2024년에 에너지 전환 대응 과정을 신설하고 복합발전과 신재생 에너지 전문가 등 발전 분야 8대 전문가 양성 로드맵을 단계적으로 전개할 계획입니다.
최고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이들의 노력이 있기에 발전 산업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